제대로 된, 아주 그냥 제대로 아주 자연스러운 위치에서 어, 제대로 된 꽃창포를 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 꽃창포는 물가에서 많이 펴요. 이렇게. 그리고 키도 보통 일 미터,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로 커요. 어, 붓꽃은 좀 작죠. 특히 금붓꽃은 어, 키가 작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 이하 정도 돼요. 금붓꽃과 꽃창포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네, 좀 전에 앞선 영상에서도 찍었는데 이게 좀 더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네, 이렇게 다시 한번 찍어 봅니다. 크죠? 네, 지금까지 꽃창포, 꽃창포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어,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